안녕하세요. 승부예측 프로그램 여기가 승부처의 프로토 승부식 96회차 J리그 영상입니다. 먼저 첫 번째 경기 이 가시마 앤틀러스와 사간도스의 경기인데요. 이 두 팀 최근 10경기 4승 4무 2패로 가시마가 조금 앞서 있고, 근데 최근 3연속 무승부를 거두고 있죠. 가시마는 5위에 올라와 있고 사간도스는 11위 중위권에 좀 처져 있는 상황입니다. 먼저 홈팀 가시마죠. 네. 가시마는 그 리그 초반 연패에 수렁 빠지면서 경기력이 좀 좋지 않았었습니다. 이 4-4-2 포메이션으로 변경 후에 좀 안정된 조직력으로 상승세를 가져갔었죠. 그런데 뭐 지난 나고야 원정에서는 2연승을 최근 달리다가 지난 라운드 나고야에게 0대1로 패하고 말았습니다. 중원의 조직력이 견고하긴 한데 양 측면 풀백 경기력이 조금 기복이 심한 상황입니다. 그래서 뭐 히로세나 미조구치 대신에 안자이를 풀백으로 기용하기도 하지만 만족할 만한 경기력은 아니죠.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서 이 J2 도쿠시마에서 스가이를 영입하기도 했지만 아직 팀에 적응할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한 상황이죠. 이 전방의 투톱, 이 가키타와 스즈키는 이 측면, 좌우 측면 미드필더와의 연결 플레이가 굉장히 좋습니다. 스즈키는 골 감각이 수준급이고 이 가키타는 넓은 활동 범위로 몸싸움이 아주 능한 그런 공격수죠. 4-4-2 변경 후에 조직력이 다시 살아나고 있는 가시마입니다. 원정팀 이 사간도스죠. 사간도스는 시즌 중반 7경기 연속 무패 7위까지 올라갔지만 최근 3경기 무승으로 11위로 좀 처져 있습니다. 이 전방 압박과 역습, 이 전통적으로 이게 사간도스의 자랑인 팀 칼라죠. 경기 중 중원 압박이 안 될 경우에 이 상대에게 수비 뒷공간을 허용하는 이 약점이 존재하기도 합니다. 이 중원 미드필더 이 가와라는 좁은 공간에서 볼 소유 능력이 굉장히 좋습니다. 문전 혼전 상황에서도 볼 소유 능력이 좋고 골을 만들어내는 능력도 있고 패스의 질도 굉장히 수준급이죠. 상당히 영리한 플레이를 펼치는 선수입니다. 또 우측 윙포워드 이 나가누마 선수, 이 스피드와 크로스 능력이 있고 상황에 따라서는 이 선수 하프스페이스에서의 플레이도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. 수비만 잘했던 팀인데 공격도 꽤나 날카로워진 이 사간도스입니다. 가시마는 지난 5월 27일 사간도스 원정에서 어려운 경기를 했고 이 종료 직전 스즈키의 극적인 골로 2대2 무승부를 기록하는 데 만족해야 했죠. 이 가시마의 수비 능력과 이 중원의 조직력이 앞서 있긴 합니다. 다만 전방 압박과 역습, 나가누마와 가와라라는 확실한 슈퍼플레이를 펼치는 선수들이 있는 이 사간도스죠. 그런데 이 전체적인 조직력이 앞서고 있는 이 가시마를 상대로 사간도스가 큰 힘을 발휘하기는 힘들 그럴 경기로 예상이 됩니다. 그래서 이번 경기는 이 가시마의 승, 마이너스 ND 무, 언더, 사간도스의 압박 능력이 좋은 만큼 그렇게 많은 골이 나오는 경기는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두 번째 경기는 이 간바 오사카와 쇼난의 경기인데요. 간바는 12위, 그리고 쇼난은 최하위 18위에 머물러 있습니다. 최근 10경기 맞대결에서 4승 2무 4패, 4패 굉장히 팽팽하죠. 또 특이하게 19시즌 이후에 홈에서 승리가 없었던 간바입니다.
홈팀 간바는 올 시즌 연승과 연패를 반복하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죠. 최근 8경기에서 7승 1무 굉장한 상승세였는데 지난 23라운드 요코마리 원정에서 1대2로 패하면서 흐름이 좀 꺾였습니다. 이 상대팀에 따라서 센터백과 우측 풀백, 좌측 윙포드 등 이 선발 명단에 변화를 주고 선발과 교체를 바꿔주면서 변화를 주면서 효과를 좀 보고 있죠. 예, 특히 이 제발리, 주앙 알라노, 다우안, 라비 이 외국인 선수들 4명이 자기 역할을 충분히 잘해주고 있고 이 포백 라인의 조직력이 안정이 되면서 이 간바의 경기력이 살아나고 있죠. 역습 과정에서 이 불필요한 패스, 측면 빌드업 과정에서 매끄럽지 않은 패스가 현재 간바의 약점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. 드디어 부진에서 탈출하는 간바죠. 이 지난 시즌부터 이어져온 굉장히 오랜 부진이 서서히 벗어나고 있는 모습입니다. 원정팀 쇼난입니다. 쇼난은 올 시즌 그 전북에서 활약했던 골키퍼 송범근 선수를 영입을 하면서 이 단단한 수비 조직력을 다지려고 도전을 했지만 여의치 않았습니다. 시즌 초반 5경기에서 1승 2무 2패로 좀 처지는가 싶었죠. 6라운드 홈에서 이 간바 이번 맞대결 상대 간바 상대로 4대1 대승 거두면서 연패 탈출하면서 다시 좀 탄력을 받나 싶었는데 이 경기 이후로 무려 15경기 동안 승리가 없었습니다. 지난 22라운드 홈에서 산프레체 히로시마를 상대로 1대0 정말 오랜만에 승리를 거뒀죠. 그리고 이어진 이 니가타 원정에서도 2대2 무승부를 기록하면서 안정세를 찾아가는 분위기입니다. 이 중원의 압박과 역습 그리고 많은 활동량이 장점인 쇼난인데 이 날씨가 더워지고 또 선수층이 얇은 팀인 만큼 이런 상황에서 로테이션을 돌려주지 못하면서 전체적으로 팀 성적이 좀 최하위에 처져 있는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. 어느덧 최하위 강등 위기에 놓여있는 쇼난 위기 상황임에는 틀림이 없는 것 같습니다. 이 첫 맞대결에서 쇼난이 4대1 대승을 거뒀는데 그때 당시에는 간바가 부상자가 많이 있어서 이 베스트 11 구성에도 어려움을 겪었던 상황이죠. 앞선 맞대결과는 다른 분위기가 연출이 될 것 같습니다. 이 부상자들 복귀하고 공격과 수비 양면에서 모두 안정이 된 간바입니다. 최하위 강등 위기 쇼난이 이겨내기에는 힘들어 보이는 경기가 되겠죠. 이 경기 간바의 승, 마이너스 1 핸디무 언더 이렇게 추천드리겠습니다. 다음 경기는 요코하마 FC와 이 세레소 오사카의 경기인데 요코하마 FC도 17위, 쇼난 바로 위에 올라와 있고 세레소는 6위권에 있으면서 이 선두권 도약을 노리고 있죠. 최근 5경기에서는 이 모두 세레소가 승리를 거뒀습니다. 2부 시절에는 2승 5무 3패로 좀 팽팽한 모습을 보였지만 1부 맞대결에서는 세레소가 모두 다 승리를 거두고 있는 모양새입니다. 홈팀 요코하마 FC입니다. 22라운드 홈에서 리그 1위 빗셀고베를 상대로 2대0 완승, 굉장한 이변을 연출을 했습니다. 이 전반기에도 상승세에 있는 이 가와사키를 상대로 2대1, 니가타를 상대로 1대0 승리를 거두면서 약간 항상 이변을 일으키는 팀으로 좀 주목을 받고 있죠.
이 3백에서 마테우스, 욘두카, 이와타케이 제공권과 강한 몸싸움과 이 끈끈한 수비가 굉장히 좋습니다. 이 최전방에서 이 마르셀로와 중원의 이노우에, 측면의 이토, 야마시타의 빠른 공격 전환이 또 이 요코하마 FC의 장점이기도 하죠. 이 수비 전환 시 6백, 6백을 유지를 하는데 이 측면이 무너지면서 실점으로 이어지는 좀 단점이 있습니다. 이 실점이 좀 많은 이게 요코하마 FC의 단점이죠. 어떻게 보면은 이 강팀들을 한 번씩 잡아내는 올 시즌 굉장히 도깨비 같은 팀으로 불리고 있는 요코하마 FC입니다. 원정팀 세레소 오사카죠. 세레소는 뭐 경기 기복이 별로 없고 이 중원에서 가가와를 중심으로 한 조직력이 굉장히 좋은 안정된 경기력을 보여주는 팀입니다. 이 골키퍼 양한빈이 제공권이 굉장히 높은 만큼 중앙 수비수들의 제공권이 좀 약점이었는데 이거를 양한빈이 잘 커버를 해주고 있습니다. 최전방에 이 레오세아라 양측면의 크룩스와 이 카피사바, 미드필더 가가와의 조합, 공격 조합이 굉장히 합이 잘 맞고 있는데요. 이 힘과 높이가 있고 침투 움직임이 좋은 이 외국인 선수들, 그리고 이 가가와의 영리한 패스와 크로스가 굉장히 좋은 호흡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조직력이 좋긴 한데 중원 압박이 좀 강한 편은 아니고 공수 전환이 이렇게 빠르지 않다라는 약점이 있는 세레소죠. 안정된 경기력, 이 가가와의 공격 전개가 장점인 세레소입니다. 두 팀은 15라운드 맞대결에서 세레소가 2대0 완승을 거뒀죠. 무려 18개의 슈팅을 퍼부었던 일방적인 경기를 펼쳤습니다. 요코하마 FC가 3백 중심 이 마테우스 선수가 경고 누적으로 결장을 하게 됩니다. 이 뭐 요코하마 FC에게는 굉장히 큰 그 출혈이 되겠죠. 세레소는 이번 여름에 합류한 이 카파시바 선수가 굉장히 수준 높은 크로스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브라질 세리아에서 데리고 온 선수인데 이 크로스, 그다음 위치 선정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면서 이 세레소의 공격력이 더욱 강해진 만큼 요코하마 FC를 충분히 괴롭힐 것으로 예상이 되는 경기죠. 그래서 요코하마 FC의 패, 이거는 핸디를 받아도 패할 경기로 보여집니다. 오버 이렇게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막 투표 추천드리면 이 가시마와 사간도스의 경기는 이 가시마 승 가시는 게 가장 안정적일 것 같고요. 간바와 쇼난 역시 간바의 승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요코하마 FC와 세레소의 경기는 세레소의 패, 뭐 오버도 괜찮을 것 같은데 패가 배당률이 더 좋은 것 같더라고요. 이렇게 세 경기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프로토 승부시 96회차 J리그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. 저희는 다음 주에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